안녕하세요. 이노겸입니다. 이번에는 23살 좀 나이 어린 합격생이 쓴 감동적인 경찰 지원 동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3살짜리가 경찰 지원 동기를 과연 어떻게 썼을까요? 이렇게 썼습니다. 제 어머님을 보고 경찰이 너무 하고 싶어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 어린 시절 유치원에서 마음대로 나와 길을 헤매다가 한 경찰관에게 발견되었고 그분의 품에 안겨 부모님 곁으로 돌아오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성인이 되던 해 처음으로 가족들과 함께 술을 마시던 중 어머님께서는 갑자기 그때 그 경찰관이 아니었다면 지금 이렇게 저와 같이 술 마시는 것도 못했을 거라면서 그 경찰관이 너무너무 고맙다고 말씀하시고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는 어머님의 우는 모습을 보고 아무 뜻 없이 대학을 다닐 따에는 이제는 누군가의 기억에 오랫동안 감사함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경찰관이 되고 싶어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원동기 끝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짧지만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감동적이죠. 여기는 어떤 논리 같은 거나 이런 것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지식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내가 어릴 때 유치원에서 길을 잃어버렸을 때 경찰관이 찾아줬던 그 추억, 아름다운 추억, 좋은 추억, 그것만 남아있는 거죠. 그것이 어머니 뇌리속에 강하게 각인되어 있는 거죠. 그거를 지원동기로 썼습니다. 그래서 지원동기를 쓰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생기부나 전공이나 경력이나 적성을 바탕으로 지원동기를 쓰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생기부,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 3년 내내 내 꿈은 또 부모님의 꿈은 경찰관이라고 적혀있고 또 선생님의 평가도 이 친구는 조직생활에 잘 적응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경찰관이나 군인이 적합하다고 말 적혀있고 또 나가서 대학도 전공을 경찰 행정학과나 경찰경호 행정학과를 갔다든가 또 군대도 일반 육경이 아니고 의무경찰을 지원했다면 일관성 있지 않습니까? 경찰이 되기에 적합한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까지 의무경찰까지. 그럼 이런 사람들은 이런 걸 결부시켜서 지원 동기를 쓰면 아주 쉽게 쓸 수 있습니다. 또 자연스럽죠. 논리적으로 자연스럽습니다. 그런 걸 바탕으로 지원 동기를 쓰든가 아니면 적성을 바탕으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경찰관이 되기에 난 적합한 어떤 적성을 가졌다. 여러분 경찰관이 되기에 적합한 적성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경찰관 25년 했지만 경찰관을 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첫째는 개인보다는 조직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우선돼야 될 것 같아요.
조직 구성원의 한 사람이죠. 물론 일반 기업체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경찰은 조직 우선주의 사고를 좀 더 가져야 될 것이고, 그 다음 팀 단위로 일하기 때문에 개인보다는 조직을 좀 더 중요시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제가 경찰대학을 다닐 때도 120명 입학을 했는데 꼭 110명이 졸업했어요. 10명은 중도에 다 그만뒀습니다. 그런 친구는 다 조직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중간에 스스로 자퇴한 학생들이에요. 이런 학생도 있어요. 밤에 12시에 화재 비상벨이 울렸습니다. 전부 다 놀라서 나가봤더니 불이 안 났습니다. 원인을 알고 봤더니 우리 친구 중에 한 놈이 심심하다고 화재 비상벨을 인위적으로 작동시킨 거예요. 심심하다고. 조직생활을 적응 잘 못하는 친구죠. 개인적으로 뛰어날 수 있으나 조직이라서 그래서 안 되죠. 그 친구 중간에 결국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좀 적성을 맞아야 됩니다. 조직 위주의 사고를 가져야 돼요. 두 번째는 경찰관은 강인한 체력과 체격은 기본이겠죠. 그런 것 좀 뒷받침돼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을 보면 잘 잊어먹지 않는, 잘 기억하는 눈썰미가 좋다든가, 그렇죠? 길눈이 매우 밝다든가, 이런 것도 일반 공무원한테 적용되지 않는 경찰만의 특성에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예기치 못한 어떤 위험 상황에 잘 직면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잘 판단해서 대처할 수 있는 위기 대처 능력 또는 돌발 상황 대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 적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황 판단 능력, 위기 대처 능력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주야가 바뀌는 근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야간 근무를 난 특별히 잘한다. 뭐 새벽 근무나 야간 근무 난 별로 졸리지 않는다, 피곤하지 않다. 4부제라든가 3부제 근무에 난 딱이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 경찰이 되게 비교적 적합합니다. 물론 3부제, 4부제 근무하는 게 경찰이 아니고 경찰뿐만 아니고 소방이라든가 뭐 간호사 이런 사람도 물론 있지만 경찰이 노동 강도가 굉장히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야가 바뀌는 근무에 변함없이 잘 적응할 수 있어야만 본인 스트레스도 적고 국민을 위해서 서비스도 잘할 수 있고 범인을 잘 잡을 수도 있겠죠. 뭐 야간 근무에 어떤 특화된 내 몸을 가졌다. 그런 사람이 있죠. 올빼미 체질. 뭐 그런 것들도 경찰관으로 적절한 적성이라든가 어떤 탤런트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 능력이 좋아서 사람을 잘 어울린다. 낯선 사람하고 잘 대화를 잘한다. 소통을 잘한다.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감정조절 능력, 감정통제 능력, 주취자라든가 악성 민원인을 만났을 때 적절히 자기 감정을 통제하면서 상대를 잘 설득시키면서 공감하면서 그 사람들을 원하는 것으로 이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감정조절 능력, 통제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자질입니다. 뭐 그런 것이 자기가 좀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런 적성을 바탕으로 여름 지원 동기를 써도 좋다. 아, 나 이런 점 때문에 경찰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경찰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써도 좋다는 거죠. 그래서 면접관을 논리적으로 이해시킨다면 그것도 훌륭한 지원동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방금 이 학생처럼 감성적 경험이 있다면 이러한 경험, 감성적 경험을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논리는 사람의 머리를 깨끗하게 머리를 인식을 시켜주면서 면접관의 머릿속에 뭐 확실한 임팩트를 심어주지만 감성이라는 것은 그 면접관의 가슴을 짠하게 하는 거죠. 막 가슴이 저면 뭔가를 면접관에게 심어줄 수 있다면 그것도 훌륭한 지원동기입니다. 그래서 감동을 준다면 그보다 더 나은 지원동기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면접관에게 감동을 주거나 논리적으로 이해를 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이 선택을 해서 지원동기를 쓰면은 아주 훌륭한 답이 되고 훌륭한 지원동기가 될 것이다. 좋은 평가를 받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 지원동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